살아 춤추는 조국 노동자 해방 위해 가자. 노동조합의 깃발을 힘차게 휘날리자. 얼마나 긴 세월을 억눌려 살아올라 짓벌빛.
전교조 법외노조 해고자들은 박근혜의 고용노동부가 전교조에 대하여 법외노조 통보를 한 지 꼭 육 년이 되는 지난 시월 이십사일에 즈음하여 시월 이십일일부터 고용노동부 서울고용노동청 청사 안에서 고용노동부 장관 면담을 요구하였으나 면담 요구 농성 구 일째인 시월 이십구일 정부는 경찰력을 동원하여 농성 현장을 침탈하고 해직 교사들을 폭력으로 연행한 바 있습니다. 고용노동부가 노동적폐 청산을 위해 설치되었던 고용노동행정개혁위원회의 권고 등에 따라 법외노조 통보를 직권 취소하고 노조법 시행령 구조 이 항을 폐기하면 법외노조 문제는 쉽게 해결되지만 정부는 행정부 권한으로 취해야 할 적폐청산 조치들을 지금껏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문재인 정부와 고용노동부는 아이엘오 핵심협약 비준 국면을 악의적으로 이용하여 노동법 개악을 본격 추진하는 기만적인 행보를 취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법외노조 즉각 취소, 해고자 원직 복직, 노동법 개악 중단, 전교조 법외노조 해고자 집중투쟁 선포, 삭발, 기자회견을 동지들의 힘찬 함성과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전교조 법외노조 즉각 취소하라!
전교조 법외노조 즉각 취소하라! 즉각 취소하라!
법외노조 취소하고 원직복직 쟁취하자!
법외노조 취소하고 원직복직 쟁취하자! 원직복직 쟁취하자!
노동개혁 강행하는 문재인 정권 규탄한다!
노동개혁 강행하는 문재인 정권 규탄한다! 문재인 정권 규탄한다!
교육개혁의 길, 그 첫 번째 길이 전교조 법외노조 철회입니다. 전교조 법외노조 철회에 이어서 교단을 떠나서 이제 사 년째 거리를 헤매고 있는 우리 삼십삼 명의 해직교사들을 학교로 돌려보내야 합니다. 이분들이 하루빨리 사랑하는 아이들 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문재인 정부의 결단을 촉구합니다. 전교조 법외노조 철회 없이 해직교사 원직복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동지들의 삭발을 시작으로 이 투쟁이 육만 조합원 전체 투쟁으로 전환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 투쟁의 위원장으로서 제일 앞장에서 동지들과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소나기 내릴 때는 피해갈 줄 알아야 한다고. 그러나 전교조 동지들은 그 길이 옳은 길이 아니기에 정면으로 맞섰고, 그렇게 해서 시작된 우리들의 투쟁이 벌써 어, 육 년이 되었습니다. 우리 사실은 오늘 이 삭발투쟁과 오체투쟁은 서울고용노동청에서 저희들이 폭력적으로 강제 연행을 당할, 당해서 경찰서 갔다 돌아오면서 바로 진행이 되어서야 했습니다. 폭력적으로 연행되는 과정에서 이렇게 팔을 다친 채 어, 전교조의 문제는 아이엘오 핵심협약 비준을 통해서 해결하겠다. 아, 그리고 어, 이번에는 노동자들이 에, 참아야 되겠다. 아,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정말 피가 거꾸로 솟고 너무도 참담했습니다. 이 나라의 삼십 년 민주노조 운동, 민주노조의 정당성을 완전히 파괴시킬 수 있는 그 노동법을 개악시키는 그 안이 국회에 제출됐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의 말은 너무나 절벽을 느끼게 했고 참담함을 느끼게 했습니다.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 길이 바로 전교조 삼십 년의 길이고, 그리고 이 길이야말로 우리가 걷고자 했던 참교육의 길이라는 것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 새 세상을 여는데 작은 불씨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우리의 투쟁으로 이 노동법 개혁 국면, 반노동의 국면을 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투쟁으로 법외노조 취소하자!
우리의 투쟁으로 법외노조 취소하자! 법외노조 취소하자! 예!
우리의 투쟁으로 원직복직 쟁취하자!
우리의 투쟁으로 원직복직 쟁취하자! 원직복직 쟁취하자! 투쟁!
우리의 투쟁으로 노동법 개혁 저지하자!
우리의 투쟁으로 노동법 개혁 저지하자! 노동법 개혁 저지하자! 투쟁!
촛불로 정권을 바꿨고 바뀐 정권이 반바퀴를 넘어서고 있으나 여전히 전교조의 법외노조 취소와 공무원 동지들의 해고자 복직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행정적 조치로 얼마든지 해결될 수 있는 문제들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전교조 해고자 동지들은 박근혜 정권 하에서 해고된 기간보다 더 긴 시간을 문재인 정권 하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고용노동행정개혁위원회의 권고사항도 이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민주노총과 전교도, 전교조는 수없이 많은 투쟁을 했습니다. 지난 이 년 반의 시간은 문재인 정부가 반노동, 친재벌 정권임을 확인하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이엘오 핵심 협약을 비준하라고 했더니 아이엘오 핵심 협약을 비준을 빌미 삼아서 노동법을 개악하겠다고 합니다. 아이엘오 핵심 협약과는 상관도 없이 수없이 많은 노동조합의 활동을 무력화시키는 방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민주노총과 전국 해고자 복직투쟁위원회는 절박하게 투쟁하겠다고 하는 해고된 전교조 동지들과 반드시 이 싸움이 끝날 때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민주노총 총력투쟁 노동개혁 저지하자!
민주노총 총력투쟁 노동개혁 저지하자! 노동개혁 저지하자! 투쟁!
이 자리에서 심상정 정의당 대표가 전교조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촉구하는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때 대통령은 아이엘오 비준 되고 국회 입법 사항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처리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공무원 노조 해직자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요구했을 때는 비서실장이 법 제정으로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세상에 그걸 누가 모를 일입니까? 그렇게 할 거면은 약속을 왜 하고 대통령이 왜 되었습니까? 정말 무책임하고 비겁한 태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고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형식적인 법 논리로 그리고 정치적인 이해관계로 이 문제를 바라보기 때문에 저는 해결되지 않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법외노조 취소, 해직자 복직 문제, 저들의 시혜와 아량이 아니라 우리 노동자들의 투쟁으로 극복하고 이겨낼 때에만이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 모든 노동자의 기본권이 보장될 수 있고 쟁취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전교조 법외노조 육 년 해직자 삼십사 명의 동지들, 이제 더 이상 저들에게 읍소하고 구걸할 것이 아니라 투쟁으로 함께 돌파해 나갑시다. 그 중심에 또 거기에 우리 해고자, 공무원노조 해고자 동지들 함께 하겠습니다. 동지들 투쟁!
우리의 요구는 간단합니다. 전교조 법외노조 탄압은 즉각 중단되어야 합니다. 해고자는 학교로, 학생들 곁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는 문재인 대통령의 약속이기도 하였으며 국내의 양심 세력들은 물론 국제사회가 지속적으로 요구해온 것이기도 합니다. 재벌 천국 노동지옥의 헬조선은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입시개혁, 외고, 자사고 폐지, 대학 서열화 해소 약속은 허공에 날아가고 수능날 또다시 입시 지옥의 세상을 등진 청소년 이야기에 우리 교육 노동자들은 다시 깊은 슬픔과 좌절을 느끼고 있습니다. 노동존중 교육개혁의 약속은 대체 어디로 갔습니까? 아이엘오 핵심 협약 비준은 조건 없이 노동자들에게 기본권을 보장하라는 것이 그 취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꾸로 아이엘오 핵심 협약 비준을 노동자의 권리를 빼앗고 노조 활동을 파괴하는 노동법 개혁을 강행하는 명분으로 삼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전교조 해고자들은 다시금 강력히 촉구합니다.
노동존중 기만이다. 노동법 개혁 중단하라. 아이엘오 핵심협약 조건 없이 비준하라. 전교조 투쟁 정당하다. 법외노조 즉각 취소하라. 전교조 법외노조 취소. 단 며칠 만에 당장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 년 반이 지나도록 문재인 정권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이엘오 국제노동기구에 우리나라가 가입한 것이 천구백구십일 년입니다. 이십팔 년이 지난 이제 뒤늦게 비준하는 신용을 하면서 너무나도 당연한 노동자의 권리를 보장하면서 사용자의 권리를 대등하게 보장한다고 하는 것이 문재인 정권의 기반적인 정책입니다. 노동법 개혁 속에 전교조 합법화 슬쩍 끼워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교조 해고자들 노동법 개혁과 전교조 합법화, 그것도 불완전한 전교조 합법화 맞바꿀 수 없음을 결의하고 있습니다. 교사도 노동자다. 노동 삼 권 보장하라.
춤추는 조국 민중의 해방 위해 가장 노동조합의 깃발을 힘차게 휘날리자. 얼마나 긴 세월을 목매여 기다려 움직이는 새벽.
함께 승리하자! 함께 승리하자!
우리가 옳다! 톨게이트 투쟁 승리하자!
우리가 옳다! 톨게이트 투쟁 승리하자! 톨게이트 투쟁 승리하자!
함성 하나 둘 셋!
춤추는 조국 노동자 해방 위해 건전 노동조합의 깃발을 힘차게 휘날리자. 반대 넘고 넘어 망치되어 중창되어 군대 총칼 가로막아도 우리는 기필코 간다. 거짓 분열의 꺾어버리고 하나 되어 나간다. 노동자는 노동자다. 사람 움직이며 실천하는 진짜 노동자. 마침내 가리라 자유와 평등 해방의 깃발 들고 우리는 간다. 아, 우리의 길은 힘찬 단결투쟁뿐이다.
노동개혁 중단하라!
오체투지로 온몸을 길바닥에 던지면서 청와대로 왔습니다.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노동개혁 강행하는 문재인 정권 규탄한다.
노동개혁 강행하는 문재인 정권 규탄한다. 문재인 정권 규탄한다. 네.
전교조 법외노조 즉각 취소하라.
전교조 법외노조 즉각 취소하라. 즉각 취소하라. 투쟁!
동지들께서 오체 투지하시는 동안 저는 현수막을 들고 걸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지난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눈물겨운 사연들이 떠올랐습니다. 촛불로 만들어낸 문재인 정권, 이제는 규탄을 넘어 증오와 저주의 대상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노동자 계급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노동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동자들의 희생을 전제로 앞장서서 그들을 대변하고 있는 문재인의 가증스러운 민낯을 투쟁으로 돌파하겠다는 우리들의 한 걸음 한 걸음이었습니다. 동지들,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도 자랑스러운 노동자 계급의 일원으로서 노동해방 전선에 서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인간 해방 전선에 우리가 나서고 있음을 자랑스럽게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 해방 전선의 투사로서 자랑스러운 삶을 확인합니다. 동지들과 함께 더 이상 문재인과 민주당 정권과 한 하늘 아래에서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이 절박한 투쟁 전선에 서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문재인에게 구걸하지 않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문재인에게 구걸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세상을 우리 힘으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동지들? 문재인을 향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노동자들에게 거짓 약속을 하는 동안 우리들의 꿈은 더욱더 소망스럽고 새로운 세상을 향해서 더욱 힘차게 나아가고 있음을 당신에게 경고합니다. 이것은 역사의 이름으로, 민중의 이름으로, 새로운 세상의 이름으로 노동자들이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라도 다시 한번 약속을 상기하고 전교조 법외노조 취소 문제를 비롯해서 해고자 문제, 복직 문제, 노동계약 문제를 심사숙고하십시오. 해결하지 않으면 당신이 망합니다. 당신이 살 길은 우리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당신이 살 것입니다. 동지들과 함께 걸어가는 이 길이 잠시 힘들지라도 우리가 궁극의 승리를 향해서 함께 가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동지들 너무나도 자랑스럽고 고맙습니다. 한 세상 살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동지들과 함께 투쟁으로 오늘 하루를 일궈가고 제한된 시간일지 모르지만 우리의 삶이 쉬어지는 그날까지 동지들과 함께 살겠습니다. 민중들과 함께, 노동자들과 함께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노동자들의 미래를 위해서, 노동자 계급의 해방을 위해서, 인간 해방을 위해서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고맙습니다.
오!
조창익 동지는 어제 세월호 신항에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과 한을 함께 나누고 오셨다고 했습니다. 저는 좀 부끄럽습니다. 음, 주말 내내 혼수를 했습니다. 저희가 가는 길이 앞으로도 좀 고단하고 힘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길고 고단할 줄 몰랐습니다. 이 문재인 정권, 정말 비통한 마음으로 제가 태어나서 너무나 쓴 술을 마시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동지들, 그런데 또 오늘 와서 보니 어려운 걸음 함께하겠다는 당신들을 보면서 또 머리띠 다시 메고 한 발 앞으로 전진하려 합니다. 오늘 결의문에 법외노조 사슬을 끊고 노동해방, 인간해방의 길로 함께 가자는 글귀가 있었습니다. 동지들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투쟁!
네.